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영원한 막내딸, 앞으로 해도 은가은, 거꾸로 해도 은가은, 은가은입니다. 별사랑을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<laughs> 수다 떠느라고 사랑이 순서가 된지 모르고 되게 후다다닥 급하게 <laughs> 뛰쳐나갔어요, 사랑이가. 그래서 역시 이 여자들이 모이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고. 뭐 에피소드라기보다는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. 대기 시간이 전혀 지루하지 않았습니다. 오늘은 약간 말린 꽃. <laughs> 꽃은 꽃인데 약간 말린 꽃 약간의 그 색상으로 약간 팥죽색 <laughs> 느낌이 나면서 하늘하늘하고 막내딸인데 조금 약간 성숙한 막내딸 이미지로. 오늘 평소에는 약간 막내의 이미지를 줬다면 오늘은 맏이의 이미지를 약간 준 그런 포인트 옷을 입었습니다. 완곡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봐야지만 올라갈 수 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일단 한번 불러보고 똑같이 해보고 올라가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안 하면 이렇게 떨어요. <laughs> 손을. 목 관리는 따로 하지는 않는데요. 목이 안 좋으면 꿀을 먹습니다. 꿀. 그냥 꿀을 이렇게 숟가락에 이렇게 먹고 조금씩 침이랑 같이 삼키면은 여기가 따끔따끔하면서 좀 뭔가 소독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꿀 말고는 별로 목 관리는 목청이 타고난 목청이. <laughs> 오늘 저녁은 짜복밥? 짜장면 볶음밥으로 가시죠. 네, 여러분 이제 따뜻한 봄이 오고 있습니다. 은가은 신곡도 이제 곧 나올 예정이니까요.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따뜻한 봄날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이렇게 가는 거예요? <laughs> 아, 네.